Close guard에서 초크하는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제 오른손으로 상대 목기 깊숙이 넣어주세요. 상대가 도복이 잘 정리가 돼 있다 하면은 제 왼손으로 벌려주시고 깊숙이. 그리고 상, 상대가 이제 고개로, 고개를 숙여서 제가 초크 거는 걸 방해할 수도 있는데, 일단 제 오른팔 손날로 위로 올려주세요. 그럼 이렇게 올려지거든요. 그리고 이때 제 왼손으로 또 목깃 깊숙이 넣어주세요. 딱 잡고 제 손등이랑 엄지손가락이 둘 다 상대 경동맥에 가 있거든요. 이걸 이때 또 상대가 막으려고 손으로 제 목을 밀 때가 있어요. 아니, 이거 손 밑으로. 어, 그렇지. 이때 이렇게 막으면은 상대도 저 제 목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초크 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이때 절 밀기 전에 이때 제 상체를 상대 머리에 가까이 붙여서 당겨주세요. 당기면서 제 양손을 쥐어짜듯이 상대 목, 목에서 잡고 쥐어짜주세요. 다시 잡고 내 머리를 상대 쪽에 가까이 붙이고 쥐어짠다. 네. 다시 한번 벌려주고 깊숙이 상대가 막으면 위로 올려주고 또 깊숙이 내 상체를 상대 상체에 가까이 붙이고 쥐어짠다. 네. 두 번째, 제가 똑같이 이렇게 목깃을 깊게 파주고 상대가 완전 저를 밀거나 상체를 깊게 세울 때가 있, 있거든요. 이거를 애초에 방지를 하려면은 상대 목을 제압해주세요. 목을 눌러서 저한테 눌러주세요. 눌러주고 제 왼손으로 상대 승모근기 여기 있죠, 여기 여기를 잡아주세요. 여기도 잡았는데 이제 상대가 상체를 세울 때가 있어요. 상체 세운다. 세우면은 상대 머리를 쓸어주면서 똑같이 초크 깃이 나옵니다. 또 전과 마찬가지로 제 상체를 상대 상체에 붙이면서 쥐어짜주세요. 네. 다시 한번 깊숙이 잡고 상체가, 아니, 상대가 상체 못 세우게 눌러주고 승모근기 잡아주고 상대가 이, 이, 일어난다. 머리 쓸어주면서 내 상체 상대 상체에 붙이면서 쥐어짜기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close guard에서 암바 전환 및 삼각 초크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상대를 이렇게 잡고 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는데 상대가 이렇게 해서 계속 버티는 경우가 있어요. 네. 이때 제 가드를 풀고 왼발 골반에 밟, 밟아주고 상대 어깨, 어깨 하나를 제가 막아줄 거예요. 이렇게
야, 일로 와봐.
이 자세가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 왼발이 상대 오른 어깨를 막아주고 있죠.
그거는 능력 안 돼.
이 상태에서 상대 오른팔을 왼쪽으로 바깥쪽으로 잡아당기면 암바. 다시 한번 암바. 한 번만 더 잡고 당기고 상대 어깨 진짜 먹어줬죠. 팔 잡고 바깥쪽으로. 네. 이제 상대가 이걸 암바를 방어하려고 팔을 뺀다. 골반 밀어주고 트라이앵글. 팔 정리, 발 정리. 상대 뒤통수 잡아 당겨주면서 발 잡아주면 삼각 초크가 되죠. 한 번만 더. 상대가 팔 빼면
아, 낚시가 너무 많아. 낚시가 너무 많아.
네, 오늘은 close guard에서 이제 기본 초크, 어깨 기초크, 그리고 암바 삼각 초크 하는 걸 배워봤습니다. 네, 내일은 다른 기술로 <laughs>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